만약에 한 번 더 반복수라면은 제가 이렇게 두려고 했습니다. 그럼 상대가 차장 치고 뭔가 수를 내려고 할 거 아닙니까? 자, 귀마 대 귀마 선수. 자, 양찾기를 열어주고. 저런 채팅 보니까 제대로 안 둘 수가 없다 진짜. 자, 욱하네. 면포까지 놓고 이걸 이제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. 올려주고 중포각이에요. 딱 봐도 상대가 4번 병을 열고 쳤을 때 차대밖에 안 되니까. 그럼 저는 이게 뭔데요? 누가 봐도 세 번째 줄. 자, 이 자리. 제가 돌아다니는 소리가 났어요. 그리고 상달라. 그럼 상으로 이거 때리겠네. 때리고 그 다음에 차장을 칩니다. 차장 치고 마가 나오는 정도. 근데 이렇게 두면은 차가 마머리를 눌렀기 때문에 뭔가 불편하지 않습니까? 근데 그 불편한 것도 자, 견뎌내야 돼. 자, 네. 이 자리 와서 여기를 타겟으로 삼습니다. 그러니까 3번 병을 이렇게 올리면은 얘로 때리고, 그쵸? 그럼 요걸 닫으면 또 때리고, 차가 이 자리 가서 지키면 귀마 올라오면 되고, 마가 올라올 확률이 97.8%의 확률로 올라오잖아. 그 다음 자, 몸을 사려야 돼. 자.
아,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. 근데 이거 쫓고 들어갈 걸 그랬나? 아, 왠지 차가 나올 것 같아. 상대방 승률이 63%. 63%면은 다행이다. 아, 편하네. 이 자리. 그치. 내 포로 말을 취하겠다. 초에서 둘 수 있는 수가 포로 이거 취하겠다는 거네. 자, 상대가 잠깐만 어떤 이상한 수를 둘까? 음? 고! 그러면 이제 귀마가 이렇게 올라올 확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여기 있는 마가 죽는다고 해서 장기가 끝난 게 아니고, 귀마가 올라오면 이쪽 포를 쓰는 거고, 마가 올라오지 않고 다른 수를 둔다면 포가 이 자리 가서 차를 쫓을 수도 있고, 궁을 그냥 튼다면 이 자리 가면 됩니다. 고등마가 올라오네. 차를 먼저 쫓아주고. 그러니까 지금 상대도 지금 나름대로 수읽기를 한 거예요. 자, 차달라 했으니까. 네. 차달라 했으니까 차를 쫓아주고, 포로 차를 못 먹겠지. 와 하시면 됩니다.
저 아까 <clears throat> 박준현님 보고 계신가요? 네. 실망하셨다 그래가지고 박준현님 채팅 부탁드립니다. 울컥해가지고 장기 두다가. 자, 저는 그냥 뭐 간단하게 이렇게 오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딱 봐도 이렇게 오는 수가 있고, 상장을 치고 올라가는 수가 있는데 무슨 차이가 있느냐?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기 때문에. 예. 아, 와 소리 나오네요. 사실 울컥했어. 그런 채팅 보면은 울컥해요. 약간 자존심이 있지. 그 다음에 상대가 궁을 틀 겁니다. 이유가 뭡니까? 궁 틀고 얘가 이런 자리 떠가지고, 지금 이런 자리 떠가지고 포를 달라. 근데 그 전에 상장이 선수거든. 그러니까 차 죽진 않습니다. 상장 쳐도 차가 이런 자리 가면 죽진 않아요. 그래서 상대가 천궁을 둘 확률이 97%. 네. 97%인데 이제 3%의 확률로 들어섰는데, 으이그, 거기까지 봤지. 나도 거기까지 봤지. 자, 조심해야 돼. 지금 여기 한 수에 끝나는 거야, 장기가. 이거 한 수에 끝나는 거야. 응? 자. 와! 사실 이거 실패하면 끝나는 거야, 진짜 장기. 되게 어려운 수예요. 옆에 이제 장기 배우는 친구인데, 가장 구단이에요. 어때? 방금 괜찮았어? 자, 박준현님, 혹시 이수님 맞는 것 같나요? 또 실망감을 안겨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. 이수님 같나요?
아, 조금만 더 지켜본다. 아, 아쉽네요. 아, 조금만 더 지켜본다. 포로 말을 취하고 이거를 이제 위험 요소 제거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차대가 깔끔하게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 전에 상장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차가 두 마리니까. 눈치 싸움. <laughs> 네, 차대가 되면서 점수 차이가 4.5점 차이. 7점으로 3, 5, 7. 7점으로 7점 뛰는 기물, 병 2개 포함해서 없애고 나면은 뛰는 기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선 장군을 불러주고 상을 빼버리네. 때릴까봐. 오, 이 자리요. 차가 이 자리 와서 외통수를 노릴 확률이 99% 정도 됩니다. 네, 요렇게 이제 귀마가 있기 때문에 차장을 못 치겠죠. 아, 너무 극단적이야, 상대가. 자, 너무 극단적이에요. 아, 저는 그냥, 예, 기본수만 두겠습니다. 여기서 뭘 하려고 하면 안 돼. 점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돼요. 형태의 변화를 주지 않으면.
형태의 변화, 좋은 말입니다. 점수 차이가 계속 벌어지고 8.5점 차이. 그것도 이제 뭐 둘 수는 있는데, 자, 그냥 포장 부르고 이렇게 깔끔합니다. <clears throat> 역전의 여지가 없습니다. 상대가 둘 만한 수가 포를 뒤로 넘겨서 상을 올라와서 이 자리 오면서 조를 지켜주고, 제가 포를 만질만질 하는 이유가 포를 쓸 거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 자리 가시면 괴로울 겁니다. 차로 포 먹고 매통이잖아. 궁을 올릴 거 아닙니까? 이해 가세요? 궁을 올릴 거라니까. 그럼 포장을 쳤을 때 뒷수가 없어요. 포장을 쳤을 때는 위로 올려버리면 뭐 어떤 수가 없어. 여기서 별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여기서 특별한 사람들이 두는 수가 있는데 뭘까요? 포장이 아니고 뭘까요? 아시는 분? 포장이 아니고 이렇게 하는 수가 정답이 되고, 상 나가세요. 틀렸습니다. 꼼꼼하게 둬야 돼요, 지금. 겨우 저런 수 두잖아. 네, 이렇게. 이게 맞죠? 누가 봐도. 급하지 않게 누가 봐도 이게 맞죠?
자, 포달라. 네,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상을 요렇게 살려야 되는데 차가 잡으러 오네. 상을 살리면 안 되겠다. 상을 살리면 안 되겠다. 차가 여기 붙거든. 요게 맞네. 요게 맞네, 요게. 자, 여기고요. 오케이. 마무리 될 것 같은데, 네. 면포가 들어오면서, 네, 마가 나가면서 게임 터질 것 같아요. 아, 마가 나가, 아, 예, 아, 마가 이렇게 나가면 되네. 예. 맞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나는 뭐 이 정도 가버리지. 차로 막아주면은, 네. 반복수.
반복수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네, 잘 뒀습니다. 만약에 한 번 더 반복수라면은 제가 이렇게 두려고 했습니다. 그럼 상대가 차장 치고 뭔가 수를 내려고 할 거 아닙니까? 그때 그냥 이렇게 맞게. 그럼 상대가 포장을 부를 데가 없기 때문에 포를 이렇게 살려야 되는데 포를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때 차장을 부르면 여기는 상장이라서 밑으로 내려야 되고, 다시 차장을 부르면 올려야 되고, 여기까지 되겠네요. 복귀를 한번 해보면은 한에서 좋은 수가 있었는데 한에서 그냥 이렇게 옆으로 틀었다면은 그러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일단 포를 뒤로 넘기는 거는 어디로 갈까요? 이런 자리? 예, 피하겠죠. 사 먹고 차 먹으면 손해니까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차가 사선으로 빠질 텐데, 그러면 얘가 죽잖아. 그러네. 자, 이 자리. 그러네요. 이제 그 자리 오고 제가 이 자리 오면은 이렇게 지켜줄 수밖에 없겠지. 뒤로 빼는 거는, 뒤로 빼는, 아, 이렇게 되겠네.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모양이 더 좋은 것 같아요? 어떤 모양이 좋은 것 같아요? 사실 지금 이렇게 둬도 사실 초가 좋고, 실전처럼 이렇게 둬도 초가 좋고, 한 가지 좀 의문은 제가 장군을 먼저 친 다음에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왔다면 제가 바로 달라 하거든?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지킵니까? 그럼 제가 아, 손해네. 맞네. 이렇게 되는구나. 그럼 이렇게 올려야 되거든. 올리면 이거 먹거든. 뭘 둬도 초가 더 좋네. 수고하셨습니다.